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체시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체시스 지금 고가놀이 열심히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지금 저가선 잘 방어를 해줬는데요 우리 체시스가 뭐 때문에 올랐죠? 그렇죠. 한동훈 관련주 때문에 오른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최시수도 어마어마하게 올랐고 저점 대비해가지고 얼마였습니까? 이때 무려 960원짜리였어요. 960원짜리가 무려 3천원까지 3배 넘게 올랐다. 거의 4배 가까이 되는데 이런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인 사이 절대 추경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시세 줄 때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충분히 모아가신 분들 몇 퍼센트 드셨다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만 보셔도 100% 넘는 수익 거두셨다라는 거죠 이런 움직임 흐름들이 너무 뻔하고 제가 특히나 이 음봉의 해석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린 바 있죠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급하다 급하게 매집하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 그러면 강하게 매집했으면 강하게 올릴 수 밖에 없다라는 거고, 기본적으로 이러한, 요러한 이런 라인 때들 전부 다 그어드렸고, 제가 대응전략집에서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자, 그래, 체시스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말씀 하세요. 야, 지금 덕성우 난리 난거 봐라. 덕성우. 야 미쳤다. 지금 몇 연상이냐? 1연상, 2연상, 3연상, 4연상, 5연상, 6연상 지금 거의 7번째, 일곱 7번째까지도 일곱 그럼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 빠졌단 말이죠. 지금 덕성우만 그런가? 아니죠. 대상 홀딩수, 대상 홀딩수만 스 하더라도 벌써 1연상, 2연상, 3연상, 4연상 이번에 5연상까지 마감을 해줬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첼시스 너무 안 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면서 답답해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 세력의 끼, 세력의 끼 그리고 그 움직임의 흐름 자체가 저렇게 연상으로 날아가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우선주라든가 좀 가, 굉장히 가벼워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체시스 굉장히 가볍긴 하지만 우선주에 비하면 굉장히 무겁다는 거죠 왜덕성 한번 보세요 덕성호 같은 경우 지금 5연상 6연상을 한 자리가 지금 400억도 안 돼요 350억 그럼 저 밑에는 얼마였을겠습니까 저 밑에는 불과 100억 남짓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데 우리 체시스 같은 경우는 지금 800억이다 800억이고 저점 대비해 가지고 너무 단기적으로 지금 4배 가까이 올랐잖아요 그렇다면 제가 반드시 눌릴 때 기다리라고 말씀 드렸고 자 1차 전눌림까그 2차 전눌림까 3차 전눌림까 제가 싹다 말씀 다 드려 놨습니다 절대 섣부르게 가지 마시고 자 한동훈 관련주 이렇게 정치 테마 주에는 이해가 조금 필요한데요 자 기본적 원칙적으로 그 전에 이슈 받기 전에 올랐던 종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번째 후발 테자 주마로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올랐던 그런 전통적인 주들은 쭉 빠져요 그리고 나서 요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고 다시 한번 요게 죽을 때 쯤에 다시 한번 요게 선순환 되면서 올라오기 마련인데요 지금 덕성우 대상홀딩수가 국권이 지금 대장 자리 차고 꽤 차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은 필요할 것으로 보이지만 조만간 덕성우라든가 대상홀딩스우 한동훈 관련주의 후발 주자 대장주로 치고 올라갔던 주식들이 주저앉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체시스 쪽으로 스태금이 쏠릴 수밖에 없다. 그러면 추가 폭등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시고 수급 한번 보시겠는데요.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단기간에 어마어마한 급등했다는 거 보이시나요? 그죠? 불과 두달 만에 두달 만에 지금 이런 어마어마한 폭등이 일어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금 밑으로 쭉 빠져줘야 오히려 먹을 자리가 더 생긴다라는 거 충분히 알고 계시면 좋고요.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넷네달 넷, 넷 만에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렇게 되면 월봉상 이렇게 눌려줘야 되는데 월봉상3선까지도 눌리지도 않는단 말이죠. 하지만 상승 자체가 너무나 세다. 왜? 이 거래량만 보셔도 아실 텐데 자 여기는 이러한 고가권의 거래량도 뭐다 뛰어넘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기준봉이 생겼다 그렇게 보시면 될 텐데 추가적으로 눌림 자리 준다면 반드시 상승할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런 부분들 자 수급과 함께 알아 봐야 될 텐데요 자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한 해에 마무리 가다가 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올 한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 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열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엘코프로 같은 대박 줄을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다리 매번 초 대박 낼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시비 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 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 놓고 지금 바닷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트라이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외에 폭발적인 시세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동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은 나나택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그 자본금은 800억, 자본총량는 3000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거고 상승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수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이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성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은 무려 5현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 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서는 정부정책, 총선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두배 이상, 두배 이상 갈 주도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시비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제시스 지금 고점인데도 개인 쪽에 좀사 모았죠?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는 좀 팔았습니다. 자, 하지만 밑에 거 보시면 외인들이 지금 사 모았고 개인들이 팔았죠? 즉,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고가권에서 지금 차트 모양을 유지시켜주는 겁니다. 이 친구들이. 그죠? 그리고 어떤 다른 금투나, 금투나 기관쪽에 어떤 수급도 보이지 않고 사업드도좀 마찬가지예요. 즉, 멈춰 있다. 수급이 멈춰 있다는 건 뭐겠습니까? 즉, 준비를 하고 있다. 위든 아래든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고 계속 고가권에 놀이를 해준다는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지금 대상 홀딩스와 독성우가 힘이 많이 빠졌어요. 자, 보시면, 대상 홀딩스 우만 하시더라도, 분봉 차트 보시면, 자, 계속해서 연속으로 올라오, 올라오고 있다가, 이제는 힘에 조금 부처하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대상 홀딩스 우와 독성우가 밑으로 쭉 빠질 때, 기존의 대장으로 치고 올라갔던, 우리 체시스, 같이 올라갈 수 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무작정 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아직, 아직 하방으로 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밑으로 한번 제대로 빼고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하락폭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인지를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생각보다 이 고점에서 비중을 전부 다 태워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지금 잘 눌려주고 있으니까 그런 타이밍들, 비중들 잘 계산해가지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매수하던가 그 모습 흐름 지켜보시면서 대응 잘 하셔야겠는데요. 제가 그런 위치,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어디까지 가면 좋을지 전부 싹다 적어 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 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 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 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5-3168로 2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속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